네, 안녕하세요. 우리의캠핑입니다. 오늘은 스노우피크의 가을 설봉제 제품을 한번 둘러보는 컨텐츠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해요. 물론 공개는 됐지만 제가 기존의 제품과 한번 스펙도 비교해보고 제가 스노우피크 제품을 써오면서 느꼈던 그런 특징들, 그리고 이번 프로 라인도 새로 나오고 또 설봉제에 아예 새로 나온 제품이 있는데 그런 걸 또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지 한번 제 개인적인 생각을 한번 간단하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이번에 설봉제에 나올 제품들 쭉 나와 있는데 이건 일본 설봉제 그 이미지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 판매 안 되는 타쿠도랑 컵류라든지 아니면 키친 티슈 걸이, 그리고 젓가락, 이건 국내에 발매를 안 한다고 해요. 왜냐면 인증 문제 뭐 그런 게 있는지 모르겠는데 아쉽게 발매를 좀 안 한다고 해요. 타쿠도는 좀 그렇다 치더라도 키친 티슈 걸이라든지 뭐 젓가락 정도면 좀 같이 발매를 해줬으면 어땠을까라는 좀 생각이 듭니다. 한번 하나씩 둘러보겠습니다. 처음으로 볼 건 역시 제일 큰 거부터 한번 볼게요. 관심 있으실 만한 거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랜드락 프로 에어입니다. 랜드락 프로 에어가 나왔는데 지금 이미지를 보면 그 기존 디자인의 프로 에어 원단이면, 프로면 사실 사이드 월이 있고 그리고 원단도 다르고 좀 그런 버전인데 거기에 에어가 들어갔습니다. 에어는 경량화한 버전이라고 쉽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한번 스펙을 한번 쭉 한번 둘러보면서 기존 랜드락과 어떤 차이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사실 에어라고 해서 많은 분들이 기대하셨던 게 무게가 얼마나 줄었을까 인데 기존 랜드락에 비해서 1.3kg밖에 안 줄었어요. 좀 충격적인데 저도 보고 좀 구매를 많이 생각을 했었다가 이 무게 보고 좀 소위 말하는 뽐뿌가 좀 줄었습니다. 일단 원단부터 살펴보면 원단은 75데니아인데 그 기존의 랜드록이 그 150데니아거든요. 그리고 기존에 있던 에어라인의 미니트문과 랜드브리지 프로 에어 듀오, 그러니까 저번 봄 설봉제 때 나왔던 텐트죠. 이게 20데니아입니다. 75데니아는 그 옛날에 모그 라인이었어요. 모그 라인에 썼던 원단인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프로 라인인데 그 사이드 월이 없습니다. 이게 프로 라인 이름 붙인 게 맞나라는 생각이 전 좀 들었지만, 아무튼 사이드 월이 없는 게 좀 아쉽고, 그리고 에어 버전인데 제가 아까 얘기했던 무게가 1.3kg밖에 차이가 안 납니다. 그래서 제가 스펙을 한번 계속 살펴봤는데 폴 스펙을 보니 기존 랜드락하고 재질이 같아요. 같은데 두께는 설명서나 그 홈페이지에 아직 그 스펙이 나와 있지 않아서 확인은 불가능한데 아마 비슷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왜냐면 이 무게를 보니까. 그래서 기존 랜드락과 폴이 좀 비슷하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하고, 그리고 이 제품에 대한 간단한 생각을 얘기를 해드리면 sidewall의 부재와 무게가 생각보다 경량화가 안 되었고 좀 그래서 좀 약간 아쉬운 제품이다 라고 전 개인적으로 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컬러와 디자인이 이게 사진상으로 봤을 땐 좀 많이 밋밋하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기존의 모그 사진을 보시면 그 디자인적 차이가 좀 컸거든요. 근데 이게 랜드락의 프로 에어가 적용이 되니까 좀 많이 밋밋하다라는 좀 생각이 들어서 좀 아쉬웠습니다. 근데 이게 컬러감이랑 그리고 이 사진으로 봤을 때 느낌은 완전히 다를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 개인차가 크니 호불호가 많이 나뉠 걸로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볼 건 랜드록 커넥티드 타프 헥사 프로 에어 라인입니다. 요번에 나오는 Pro.air 버전의 랜드락과 딱 맞는 제품이라고 할 수 있겠죠. Connected tarp가 사실 이게 그 양날의 검이거든요. 이게 좀 전 그렇게 생각을 해요. 좀. 근데 활용을 다양하게 하시는 분들은 좀 좋을 수 있죠. 왜냐면 이렇게 가을같이 간절기일 때 밤과 낮의 일교차가 크면 낮에는 좀 열고 그 햇빛에 있으면 좀 눈부시고 그러기 때문에 좀 야외 생활을 하다가 이제 해가 떨어지면 추우면 이제 랜드락 안으로 들어가서 이렇게 생활을 할 수 있는 그런 또 쾌적함이 있거든요. 이게 또 그만큼 랜드락이 안 그래도 우리나라 캠핑장에서 이게 길이가 좀 타이트한 편인데 connected tarp까지 하려면 앞으로 더 나와야 됩니다. 적어도 한 2, 3m, 3m? 뭐 스트링까지 생각하면 뭐 더 늘어나야 될 거예요. 그래서 조금 설치할 수 있는 데가 좀 제한적일 것 같은데 기존의 모그를 정말 애착을 가지고 사용하시는 분들이 쓰면 또 어떨까라는 또 생각이 또 들기도 합니다. 네, 다음으로 살펴볼 건 펜타 Pro.air 펜타이즈 세트입니다. 이게 그 펜타이즈가 이런 솔캠 할 때 항상 머릿속에 낭만이 있거든요. 그런 솔캠에 대한 낭만이 있는데 최대한 미니멀하게 가서 이런 텐트를 치고 약간 캠핑하는 그런 낭만이 있는데 이게 그 아쉽게도 그 국내에서는 사실 크게 인기가 없습니다. 많이 판매량도 저조하고 쓰시는 분들도 진짜 극소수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기존에 펜타이즈가 있거든요. 근데 이게 펜타이즈는 사실 그 잠자는 공간만 이렇게 그늘을 만들어줘서 좀 안 그래도 활용도가 좀 적을 거라고 좀 생각이 돼요. 만약에 헥사이즈 프로 에어가 나왔다면 어떨까 생각이 좀 듭니다. 왜냐면 제가 헥사이즈 프로를 사용을 하려고 가지고 있는데 올여름 시즌이 지나가 버렸거든요. 그래서 아쉽게도 못 썼는데 이게 솔캠 할 때 혼자만의 딱 그늘막과 그리고 안에 이너까지 딱 돼서 솔캠 할 때 정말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번엔 펜타이즈로 나왔는데 무게를 보면 상당히 가볍죠. 1.2kg 밖에 안 됩니다. 1.24kg. 그리고 원단을 보면 20데니아 실리콘 미니 ripstop이죠. 이 20데니아는 미니투돔 원단과 똑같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스펙상 똑같거든요. 그래서 정말 솔캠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좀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사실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이 제품에 대해서. 그리고 한번 다음 제품 볼게요. 네, 다음으로 볼 제품은 지카로테이블 2유닛 브릿지입니다. 드디어 나왔습니다. 이게 서드 파티 제품도 상당히 많았고 이게 사실 이게 일전에 지금 단종되는데 1유닛을 쓸 수 있는 브릿지가 있었거든요. 그게 단종되고 그 가격이 천정부지로 오르다가 이제 서드 파티 제품으로 상당히 많이 나오면서 다른 분들이 지카로에 넣어서 활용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저도 단종된 1유닛 브릿지로 가끔 활용을 했는데 항상 1유닛으로는 좀 많이 부족하다 생각이 들었습니다. 왜냐면 충분히 넓은데 이 넓은 공간에 1유닛 쓰기만 상당히 아까워서 여기 안에 쇼트를 넣으면 Two unit으로 쓸 수 있는 그런 뭐랄까요? 약간 트릭 같은 게 있었어요. 그렇게 활용하시는 분도 계셨고, 근데 이게 요번에 설봉제로 제품이 출시가 됐습니다. 한번 살펴볼게요. 일단 구성은 판 4개로 이루어져 있어요. 판 4개를 조립하는 형태로 이루어져 있는데 상당히 일체감 있게 잘 만든 것 같아요. 옆에 약간 이렇게 홀로 많이 뚫려 있고 디자인적으로 상당히 괜찮을 것 같고, two unit으로 사용한다면 아예 두 개 다 열어버리고 사용을 하고, 그리고 이렇게 one unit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려면 스텐 플레이트가 필요하겠죠. 하프나 일반 1유닛짜리 스텐 플레이트로 막아서 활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수납이 여기 홈페이지 상으로 봤을 때 수납 케이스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예, 대단합니다. 예, 아주 좋아요. 예, 수납 케이스가 포함되어 있고 무게는 1.9kg 정도, 그렇게 부담도 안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게 길이가 60cm, 예, 60cm, 예, 좀 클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수납만 좀 잘 하시면, 지카로 활용 잘 하시는 분들은 다양한 유닛들로 활용을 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에 뭐 설봉을 넣는다든지 아니면 BBQ rooftop을 넣어서 4인이 충분히 바베큐를 한다든지 좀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으로 살펴볼 건 일본 그 발음으로 유키나베 제품입니다. 드디어 나왔습니다. 예, 저도 아주 기대하고 있고 많은 분들도 상당히 기대하고 있는데 가격에 다들 놀라셨던 것 같아요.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그 유키나베 제품은 설봉에 딱 맞는 제품으로 나온 것 같아요. 애초에 그 이미지로 이렇게 나와 있고, 이게 플랫 버너에는 사용을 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그 플랫 버너 그 과대 화구 방지를 위해서 홈이 나와 있기 때문에 사용을 할 수가 없는데, 또 이게 서드 파티 제품으로 오덕을 약간 평평한 오덕으로 바꿔주는 걸 사용하면 사용은 할 수 있습니다. 대신 과대불판으로 문제가 있을 수 있다라는 점을 인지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저는 기존에 그 필드 스모크 제품이 있거든요. 스노우피크 필드 스모크 제품이 딱 맞아요. 1유닛 사이즈예요. 겨울에 항상 필드 스모크를 활용을 해서 찜하고 뭐 오뎅탕, 뭐 만두도 쪄먹고 뭐 꽃게도 쪄먹고, 오뎅탕도 해먹고 상당히 그 활용도가 좋았어요. 예. 그런 찰나에 그 유니프레임 오뎅 냄비도 많은 분들이 활용을 하셨었는데 그게 단종되면서 가격이 엄청 많이 올라갔거든요. 그래서 저도 유니프레임 오뎅 냄비를 살까 말까 고민 많이 했는데 올라버린 가격에 그 구매를 안 했습니다. 안 하고 있던 찰나에 이제 설연 냄비가 나온다는 거에 저도 깜짝 놀라서 매우 기대하고 있습니다. 무려 파우치가 포함입니다. 스노피크에서 파우치 준다 그러면 안 주는 게 당연하다는 그 느낌이 항상 있었는데, 이번 제품은 대부분 다 포함되어 있고, 재질은 스테인레스 재질에 만수 용량이 6.7, 그리고 적정 용량이 4.6m라고 합니다. 그러면 상당히 좀 큰 냄비에 속하겠죠. 그래서 인원이 많은 4인이라든지 4인 이상 할 때 오뎅탕이라든지 뭐 찜, 그리고 뭐 전골까지 이렇게 해먹기 좋을 것 같아요. 낮고 넓어서. 무게는 2.6kg 좀 나가네요. 기존의 유니프레임 오뎅 냄비를 대체하기엔 상당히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격벽을 또 따로 주더라고요. 그리고 안에 찜망까지 줍니다. 상당히 활용을 많이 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특히 겨울에 아주 좋습니다. 만두도 쪄먹고 뭐 별의별 거 5만 가지 다 넣고 다 쪄먹거든요. 그러면 겨울 캠핑에 또 이런 소소한 재미를 좀 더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아쉽게 이게 코팅이 안 돼 있기 때문에 그 점을 유의를 하셔서 사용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기존의 설봉원 그릴이라든지 그릴 플레이트 하프 제품을 그 외주 업체에 코팅을 해서 그 사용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만약 그 관리 차원에서 편하게 사용을 하고 싶으시면 외부 업체에 따로 코팅을 하셔서 사용한다면 관리도 편하고 상당히 다용도로 활용할 수 있을 걸로 보입니다. 네, 그리고 다음으로 살펴볼 건 컴팩트오프톤700 제품입니다. 스노우피크 침낭이 상당히 비싸거든요. 그 비싼 게 다른 일반 그 백패킹이라든지 그런 침낭과 비교해서 좀 비싸다고 전 좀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사실 이 정도의 스펙이면 대안이 상당히 많거든요. 근데 제가 스노우피크 침낭을 또 좋아하는 이유가 오프톤과 그 세퍼레이트 시리즈 두 개가 있는데 둘 다 안에 피부와 닿는, 사람 몸과 닿는 부분의 원단이 폴리에스터 재질이 아니에요. 약간 면재질이라고 할까요? 일반적인 그런 그 머미형의 침낭은 안에가 폴리에스터라서 집에서 잘 때 사실 우리가 폴리에스테르 이불에서 자진 않잖아요. 몸에 닿는 부분은 약간 면재질이나 뭐 혼방 재질이 상당히 그 피부에 주는 촉감이 좋거든요. 확실히 면이 닿는 느낌이 상당히 좋거든요. 예, 그래서 이게 가격이 상당히 단점이긴 하나 전 이걸 또 강점으로 보고, 그리고 또 발 부분이 개방이 돼요. 머미형 침낭에 들어가면 발 부분이 상당히 좀 답답한데 이건 그 날씨가 그렇게 춥지 않으면 발 부분을 열어서 좀 쾌적하게 잘 수 있어요. 그리고 또 침낭의 아랫면과 윗면이 분리가 됩니다. 한쪽 면만 분리를 하게 되면 집 이불처럼 넓어져요. 그래서 두 명이 사용하기 상당히 좋거든요. 비싸다고 생각했는데 또 활용하는 걸 보면 납득할 만한, 전 납득하면서 사용을 하고 있어요. 상당히 잘 쓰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가격이 좀만 착하다면 많은 분들이 또 사용하지 않을까 하는 제품 중에 또 하나입니다. 기존의 그 그랜드 오프턴 제품의 변형 제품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가로폭과 다운량을 조절을 해서 그 필 파워 800으로 수납 부피를 상당히 줄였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충전 소재도 덕다운 700g이 들어가 있고 다운이 90%, 그리고 페더가 10%, 깃털이 10%라는 얘기겠죠. 아쉽게 이게 그 구스 다운이 아닌 게 좀 아쉽네요. 덕다운인 제품이고, 그래서 기존에 그 오프톤 파우치가 엄청 크거든요, 수납이. 그래서 저도 그 가족 캠핑 때문에 오프톤을 살까 상당히 고민을 했어요. 재질에서 주는 그 만족감이 너무 커서. 근데 부피가 너무 커서 포기를 했는데 다운 용량을 조절을 해서 좀 컴팩트하게 만든 것 같습니다. 내부가 코튼 플라넬 재질이에요. 그래서 저도 이게 처음 들어보는 재질이어서 한번 검색을 해보니까 울계열 소재라고 합니다. 울계열 소재면 얼마나 잘 때 그 촉감이 좋겠어요. 집에서 사용하는 이불처럼 포근한 상당한 느낌을 상당히 줄 것 같습니다. 22cm에서 44cm로 조금 줄어들었습니다. 칼라도 기존의 레드에서 약간 블랙 계열로 나와서 상당히 칼로 만족감도 상당히 좋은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다음으로 살펴볼 건 SS 싱글 플러스 파워입니다. 기존의 그 entry SS 침낭의 업그레이드 버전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사진을 보시면 두께 차이도 상당히 나요. 그러니까 봄에 늦봄까지도 좀 난로가 있다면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지 않을까 싶어요. 저도 이 제품을 사용하고 있는데 그 여름이라든지 초가을에 난로가 있다면 뭐 겨울까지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그래서 보시면 쾌적 온도가 상당히 많이 올라갔어요. SS 싱글 같은 경우에는 영상 13도인데 싱글 플러스 파워 같은 경우에는 5도로 갔어요. 근데 이게 컴포트 온도가 이게 사람마다 그 느낌이 다르거든요. 그리고 이 컴포트 온도의 기준이 그 유럽에서 공인하는 그건지는 모르겠습니다. 모르겠는데 아무튼 참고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사이즈를 보면 상당히 좀 커졌죠. 싱글 침낭이 이렇게 수납을 하면 비계용으로 또 대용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불을 펴지 않고 잠깐 쉴 때 비계용으로도 상당히 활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침낭에서 목 부분 쪽에 보온재가 더 들어간 이미지네요. 난로를 보통 빵빵하게 떼시기 때문에 이 제품으로도 뭐 충분히 난로가 기존에 잘 돌아오고 있다면 겨울까지 활용을 할 수가 있어요. 대신에 그러려면 좀 오버스펙의 난방이 좀 필요하겠죠. 그래서 버티는 캠핑이 아니라 포근하게 덮고 잘 이불로 활용하기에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마지막으로 항상 가을 설봉제에 나오는 녹턴 한번 보여드릴게요. 항상 이미지 플레이이기 때문에 이미지가 바뀌면서 계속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게 수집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리고 저도 생각 없이 사게 되는 거예요. 계속 매년 사게 되는데, 아무튼 올해 이미지는 약간 숲을 형상한 모양의 프린팅으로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상당히 이쁘네요. 녹턴은 사실 크게 얘기할 게 없기 때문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설봉제 제품 위주로 한번 쭉 제 어떤 게 나오는지 살펴보고 제 생각을 간단하게 얘기를 해드렸는데, 사람마다 그 제품을 보는 관점이 다 다르기 때문에 저는 상당히 좋은 제품이라고 생각을 하지만 또 이게 캠핑 스타일이 워낙 다양하기 때문에 안 맞다고 생각하시는 분도 충분히 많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한번 그냥 쭉 이런 게 나오는구나 라고 좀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텐트류도 호불호가 상당히 나뉠 것 같고, 그래도 그 유키나베 같은 경우에는 좀 상당히 신선한 제품 같아요. 그리고 투유닛 지카로 활용하는 것도 좋을 것 같고, 랜드락이 좀 많이 요번엔 좀 아쉽다고 좀 생각이 들어요. 근데 뭐 색감은 실제 보면 또 원단이랑 그런 색감은 또 실제 봐야 이게 느낌이 오기 때문에 DP하는 곳이 있다면 한번 가서 구경을 한번 해보고 싶은 제품이긴 합니다. 네, 오늘 영상은 23년도 가을 설봉제 이렇게 한번 둘러보는 걸로 했는데, 여기서 제가 관심 있는 건 사서 한번 기회가 되면 리뷰하는 영상으로 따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바이바이.